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굴독, 어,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フ
야, 잠깐만, 이 볼 컨트롤. 오, 걸렸다!
さあロベルト・カルロス、シュート。
걸렸다! 걸렸디! 그렇지! 야, 기가 막히게!
い や同 点。
여러분들 세레머니 한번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카를로스, 어, 데뷔골, 데뷔골.
ロベルト・ カルロス、サポーター待 望の初ゴール。
와, 그물 찢어질 뻔. 그물 제대로 찢어질 뻔.
レジェン ドが見せてくれました。
바로 앞에서 신들리실 것 같습니다. 와, 퀄리티가 달라.
フ ェイントを入れてシュー
슈파워 퀄리티가 달라. 정확하게 딱 발 앞에 떨궈주고.
ト。ここからいやー、ゴ
우와! 여러분, 세레머니 한 번만 더 할게요.
ール。
와, 미쳤다.
強烈なシュート決まりました。
카를로스 미쳤다. 이게 카를로스지. 와, 세레머니 한 번만 하겠습니다.
ロベル ト・カルロス、フェ イントを入れてからシ ュートという得 点でした。
와, 미쳤다. 이거 뭐 넣는 것마다 약간 레전드 느낌인데 골 파워가.
ディフェンダーを揺さぶって。
うわー、決めた。
카를로스!
素 晴らしいゴール。
세레머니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참자. 어, 자, 넘길게요, 넘길게요. 와, 가마차 미쳤죠?
リードを広げました。
바깥감차? 지렸죠?
両チーム同じタイミングで動いてきます。
Number ten, Messi. Number twenty-one, Neymar. Coming on the field, number twenty.
와, 들어갈 뻔했다, 여러분들.
Number
땅볼로 준다면? 카를로스에게?
ミドル、さあ抜けた。
들어갔다! 들어갔다! 카를로스 해트트릭! 카를로스 해트트릭!
ロベルト・カルロス、こ れでハットトリック達 成です。
이거 누구 맞고 들어갔냐, 근데 이거? 야, 카를로스 해트트릭 오른발로 넣었다, 오른발.
レジェンドが 実力を見せつけます。
야, 해트트릭 미션 성공 골!
これはディフェンダーにディフレクション、そのままゴー ルに吸い込まれまし た。
아, 자책골 아니다. 이거 카를로스 골로 인정됐다. 코너킥 받아서 든 건가? 이거다, 이거다. 리플레이 첫 골. 슈페인팅 한번 해주고 왼발각 만들고, 아, 라이징 나온 것 같은데, 그죠? 공의 회전 한번 볼까요? 라이징이었는지. 우 공의 회전이, 어, 라이징이죠? 백회전 걸렸죠? 백회전. 아, 이거 휘는 각도가 예술이지. 아, 근데 카를로스는 저렇게 서 있으면 안 되는데, 그죠, 여러분들? 카를로스는 멀리서 뛰어오는 모션이 원래 있거든. 이거 왜 이번 작은 없지? 괜찮아.
ここはつながりません。
오! 카를로스! 카를로스! 이번에 신 안 들리슈?
さあ左へ預けて自分で行く。
와, 카를로스 엄청 빨라. 파워 넣었어, 파워 넣었어.
あっとピーケー です。
페널, 페널, 페널!
ここでピーケーです。払うか。
미쳤다.
ピーケーを得ました。
미쳤어. 이거 어쩔 거야.
審判、
いやー、 かなりいい位置まで持ってかれましたからね。
아, 만조크, 만조크. 만조크, 만조크, 카를로스
やむを得ない選択だったんでしょうね。
ここで先制のチャンスを迎えています。
미쳤디.
いやー、最初のいってんですからね。
그물 찢어버리기, 그물 찢어버리기. 이거 못 막디. 이거 한번 막아봐래. 손가락 부러디디. 손목 부러디디. 부러디디. 못 막디.
いやー、けたという形でしょ
開始早々フリーキックのチャンス。
이거는 카를로스 아닌가?
う。立ち上がりから流れ来て ます よね。
여기 여기 둘 사이를 삐져나가, 삐져 딱, 딱 들어가게 차야겠다. 어. 아, 카를로스 그냥. 어, 카를로스. 마케렐레 없는데?
振り抜いた。戻してきた。追加点。
<laughs> 마케렐레, 아니 카를로스 이 정도예요.
勝利へと導くいってんとなるのでしょうか。
Number twenty-two, Frenkie de Jong.
アローカとしてはこの ゴールは大きいですよね。
はい。
これで残り時 間の戦い。
Number five.
카를로스! <laughs>
いやー、追加点。
카를로스 또 났어. 제발, 제발, 제발 맞고라도 들어가라. 그렇지.
ムバッペ、今日にてんめのゴールです。
가자! 미쳤다, 미쳤다.
決まった、 追加点。
이건 세레머니 한번 해야 된다 이거. 아, 죄송합니다. 세, 세레머니 한번 하겠습니다. 야, 카를로스 이거 무회전 나온 것 같은데 여러분들?
ロ ベルト・ カルロス、以後じゅうゴール目をマーク。
이거 카를로스 미쳤는데? 와, 이거 상대 빡종했다. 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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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ピルロ、
さあカウンター だ。
괜찮아, 괜찮아. 확실하게 방향키 확실하게.
スペースへ
와, 카를로스 패스 뭐야?
ネイマールに渡る。自分で行く。どう だ、シュート。
카를로스 패스 뭐야? 어?
ムバッペからロベルト・カルロス、シュート。
어? 가운데로 찼네.
追加点。
오른발로 해가지고 가운데로 갔나봐.
いきます。
연세가 좀 많이 어린가?
いや、ピンポイント狙ってきますからね。
많이 많진 않잖아. 걸려버렸디!
ミドル、ゴー
야! 야, 이거 세레머니 일단 넘길게요.
ル。
우리 한국 분이시니까.
強烈シュート。
여기서, 여기서는 감아차기 안 되나? 감아차기 안 되네. 와, 이거 라이징 제대로 걸렸다.
開始 早々先制ゴ ール。
이, 이거 라이, 이거, 이거, 이거 하이라이트 꼭 봐야 된다, 이거.
来ましたね、立ち上がりが。
요거죠, 요거, 요거. 딱 해가지고.
서이초크 나모라 님이 지금 몰래 굴독을 누르시다가 딱 걸렸쥬 물결표.
와.
굴독 취소는 금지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Thank you, thank you. 이거 쫙 깔리는 거 봐봐, 이거 라이징. 거의 뭐 이거 땅볼. 우와. 이걸 보고 지금 아무도 리액션 안 한다고? 한 번 더 볼 거야, 나. 한 번 더 볼 거야.
Substitutions taking place.
어, 뭐야?
後半スタートです。フェデリコ・キエーザ、ピルロ、うまいインターセプトを見せます。
아라라.
メッシ、さあカウンターのチャンスになります。
아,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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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